벌써 이렇게 햇마늘이 나왔네.
뉴욕타임즈가 선정한 십 대 건강식품 중 하나인 마늘. 마늘을 쓰레기통에 버리는 사람은 하나도 없을 거예요. 하지만 마늘 껍질은 쓰레기통에 버리셨죠? 아마도 오늘 영상 마늘 껍질의 효능과 활용법을 보시면 절대로 버리지 못하실 거예요. 농업기술원 마늘연구소 발표에 따르면 마늘 껍질에는 상황버섯보다 네 배나 더 높은 항암 효과가 있고 마늘보다 식이섬유 함량이 네 배, 폴리페놀 함량은 일곱 배 많다고 합니다. 이화여대 식품영양학과 교수팀 연구에서도 항산화력이 마늘보다 일 점 오 배 더 뛰어나다고 발표했는데요. 이렇게 좋은 마늘 껍질 활용법 말씀드려볼게요. 그러면 씻을 걱정 없이 손쉽게 마늘 껍질 만드는 방법입니다. 조금 있으면 시중에 마늘이 많이 나올 텐데요. 햇마늘을 구입하셔서 가위로 마늘줄기를 잘라주세요. 그런 다음 뿌리도 모두 잘라줍니다. 이번엔 흙이 묻어있는 마늘 겉껍질을 한 겹에서 세 겹 정도를 벗겨주면 깨끗한 마늘 껍질만 남게 되어요. 벗겨준 마늘은 먼지나 흙이 묻지 않도록 하고 마늘 밑등 부분을 제거해 준 다음 마늘 껍질을 벗겨주세요. 이렇게 마늘과 껍질을 분리해 주세요. 햇마늘은 힘들이지 않고 마늘 껍질을 벗길 수 있으니까 꼭 햇마늘 나올 시기 놓치지 마세요. 마늘은 마늘대로, 껍질은 껍질대로 분리해 놓으니까 마늘 껍질이 꽃잎같이 아주 예쁘네요. 마늘 껍질을 채반에 골고루 펼쳐서 바람 잘 통하고 해 잘 드는 베란다에서 말려주었어요. 이, 삼 일 정도면 아주 잘 말릴 수 있어요. 이렇게 바스락 소리가 날 정도로 완전히 말려주면 실온에 두고 일 년도 드실 수 있어요. 잘 말린 마늘 껍질을 중약불로 일, 이 분 정도 덖어주세요. 이렇게 덖어주면 아조엔 성분이 증가하여 뇌해독 및 체내 노폐물 배출을 도와주어 다이어트에 많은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잘 말린 마늘 껍질 사용법입니다. 많은 방송에서 마늘 껍질차를 권해주었는데요. 제 경험으로 마실 수 있는 차 종류는 많으니까 이렇게 지퍼백에 담아두었다가 육수를 내거나 고기 삶을 때 사용하시면 아주 좋았고요. 바쁘신 분들은 미리 다심팩을 만들어 놓고 사용하셔도 좋겠죠. 물론 이 방법도 좋지만 더 더 좋은 두 가지 방법 계속 알려드릴게요. 이번엔 마늘 껍질을 백 퍼센트 오롯이 드실 수 있는 좋은 방법 소개합니다. 믹서기에 넣어 삼 분에서 오 분 정도 갈아주세요. 믹서기를 멈추고 바로 열면 가루가 날리니까 잠깐 기다렸다가 열어주세요. 덮어서 마늘향이 구수한 게 참 좋아요. 통에 담아 보관했다가 각종 반죽이나 다양한 요리에 사용하셔도 좋지만 맛있게 드실 수 있는 좋은 방법 한 가지 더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폐암, 위암, 간암, 유방암 등 각종 암세포에 대한 적게는 칠십 퍼센트에서 많게는 구십 퍼센트까지 암세포 증식 억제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체내 지방 제거, 혈액순환, 당뇨 개선에도 탁월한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거 꼭 만들어 보세요. 마늘 껍질가루 한 컵, 깨소금 한 컵, 꿀 한 컵 이렇게만 준비하셔도 괜찮아요. 저는 집에 hemp seed가 있어서 hemp seed 한 컵과 꿀 반 컵을 추가해 주었어요. 다른 견과류 있으면 다져서 넣어도 좋겠죠? 너무 간단해요. 마늘 껍질가루, 깨소금, hemp seed, 꿀을 모두 볼에 넣어주세요. 그리고 잘 섞어주면 끝이에요. 제가 한번 먹어보았는데 말이 뭐 하겠어요. 마늘 냄새 일도 없고 고소하고 달콤하고 마구마구 건강해지는 느낌이에요. <laughs> 오늘 영상을 통해 마늘 껍질의 효능, 만드는 방법과 활용 방법까지 알려드렸습니다. 올해는 햇마늘 사다가 마늘 장아찌도 담그고 마늘 껍질 버리지 마시고 꼭 활용해 드시고 건강하세요. 앞으로도 노력해서 구독자님들께 도움되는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